남들 할 때 아, 샀어. 사버렸어. 깃털부터 충전하고요. 몰라. 수동일 때는 사냥터에 있어야죠. 이, 이러고 있는데 사냥터 어떻게 해요? <laughs> 이러고 있어서 이거 한 번에 깔게요. 왜 난 한 번에 까는데 이런 거밖에 안 줘요? <laughs> 엄마! 아, 아, 나 미치겠어. 이거 왜 깠어? <laughs> 아, 나 미치겠네. <laughs> 미쳐, 미치겠다, 진짜. <laughs> 제가 이렇습니다. <laughs> 아, 아까워 죽겠어. 영롱함 맞죠? 아, 손이 미끄러졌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대박! 이거는 별로 기대를 못하니까요. 여기서 노란불 한 세 번만 떠도 진짜 잘 뜨는 거 아니에요? 헉, 떴다. 노란불 떴다.
약속은 잊지 않았어.
헉, 어머!
세상은
정말? 인, 어, 중복, 장, 중복이다. 야! 아니요. 아, 도전. 아직이요. 다 까고요.
손목부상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손목 부상자님 열 개 감사합니다. 별풍 열 개 감사합니다. 한손.
한손검전병 가자.
아, 왜 그러시죠, 저한테? 저 지금 클체도 다 쓴 마당에.
제발. 벌써 열 개 깠어요, 이거? 노란불 한 개?
명란테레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문라이트님, 네, 한방 두방님, 네 쪽 맞습니다. 아, 명란티비님, 클첸 써서 이리스 한 번에 나와야 돼요. 맞고, 명란테레비님 별풍 한 개 감사합니다.
리오넬, 남자 같은 여신 가자.
<laughs> 리오넬 남자 같은 여심, 목미? 어머, 어머, 나 방금 뭐 한 거야? 어, 리오넬 나와도 좋겠죠? 멧돼지야. 아, 길몽님 여기 계세요. 지금 마이크 끄고 계시던데. 문라이트 장님, 우리 길몽이 잘 부탁드려요. 길몽님이 마이크를 끄고 디코 소리도 끄고 계시네요. 노란불은 하나 뜨고 끝인 건가? 물소라서. <laughs> 길몽님 유튜브 하시던데? 이만저만 <laughs> 걱정이 안. 디코, 디코 마이크 켜시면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헉, 제발, 제발 한 번에 나와주세요. 까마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어, 왜 불, 아, 그러면 저 오브로 변신하고 할걸.
황금의 바퀴 안목이 있으시군요.
헉! 봐봐, 오브로 변신하니까 활 나오죠?
여신이 잠든 호수에 파문이 잠들지 않는 은혜 화살, 불청객의 목을 노릴 것이다.
여신이 잠든 호수에 파문이 열면 잠들지 않은 은혜 화살. 어떡해, 대박!
명란테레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남자 같은 여신 가자. 손목부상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기쁘다.
와 대박이네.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여신이 추추추추. <laughs> 맴고생 끝났어. 아, 리오넬이죠. 와, 나 진짜 어떡하냐. 아, 마당새 당새님 어서오세요. 할라, 할라.
에이케이 제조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어서오세요. 아, 와, 아, 제주님 별풍선, 노성오빠 별풍선 여기 감사합니다. 소금님 어서오세요. 남장 여신 메론크림님도 어서오세요. 와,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이거 봐, 오브로 변신 진짜 잘했다. 이제 못 놀리겠네. 아, 나 진짜 너무 안, 아, 개비예요. 공, 궁수로 변신해서 하세요. 와, 전설 나왔습니다. 아, 이제 영면 아니에요. 아, 없는 거 좀 나오지. 와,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저기서 나온다. 합성 더 할 수 있어요. 전변 나왔어요, 전변. 오, <laughs> 어떡해. 와, 한 방에 활이 떴어요. 와, 와, 이거 뭐야. 아, 다행이다, 리오넬. 바로 확정해야죠, 당연하게. <laughs> 아, 아, 지금 심장이 너무 두근두근한다.
아버지를 위해 디온의 화살이 당신을 지켜줄게요.
아, 명란님이 근데 진짜 리오넬 뽑기 직전에 바로 오렌지 캐러멜님 어서 오세요. 할라 할라. 일단 합성해야죠. 합성. 합성해야죠. 합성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그러면 합성도 오브 변신 오브 변신하고 해야겠어. 오브 어디 갔어? 그쵸? 아, 드디어 뽑았다. 아니, 뽑기가 나왔어. 와. 저 너무 힘들었는데. 맨날 영변다리 영변다리 소리 듣고 힘들었는데 뽑았어. 근데 제가 클렉이라 할거 없어요. 아, 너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현동이님 이리스 하려면 돈지라면 가능하다고요? 일단은 쓰겠습니다. 나중에 클치 나올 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나온다. 합성은 전설로 해야지, 바보야. 아, 전설 끼고 해야 돼요, 합성은? 또? 제가 전설 처음 뽑아봐가지고 몰라가지고 그랬죠. 오, 왜 이렇게 잘 나와? 제가 클체를 써버렸어요. 와, 미쳤네. 클체를 써버렸어. 아, 마법 겁나 오빠시구나. 치킨이 치킨. 모험님 어서오세요. 할라 할라. 아, 저 점점 뽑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안 돌릴 거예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안 뽑을 겁니다. 아, 뭐야, 나온다. 아, 백호 오빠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맞아, 코아님도 뽑으시고 다 뽑아. 오늘 기분 너무 좋아. 드디어, 드디어 저도 매크로 가서 다 뽑아버려. 아이씨. 그냥 한 번에 할게요. 괜찮아. 헉, 없는 거 나왔어. 피통, 피브이피 추가, 회피. 에이, 명란님 왜 그러시죠?
아, 이거 잠깐. 확정하고.
황금의 바퀴가 움직이면 세상도 움직여요.
저 변신합니다.
평화는 이 나의 생은 에바의 손.
어, 남자야. 네, 네, 리오넬헌터 나왔어요. 와, 묵직하다.